네, 이번 시간 이천십팔 년도 일 회차 문제부터 소방설비기사 전기 분야 이 차 실기 문제, 기사 문제입니다. 일 번 문제 보도록 하죠. 어, 비상 콘센트 설비를 설치한 대상물 세 가지 쓰시오라는 문제인데요. 설치 대상 묻는 문제가 사실은 십칠 년까지 안 나오다가 이제 십팔 년에 이제 설치 대상 묻는 문제가 법규 문제인데 이제 출제가 좀 됐습니다. 그래서 비상 콘센트 설비 설치 대상 하고요. 또 이제 아마 좀 시험장 들어가시 준비하실 만한 게 비상 방송 설비 설치 대상, 비상방송, 그게 이제 연면적 삼천오백 제곱미터 이상, 그 다음에 지상 십일 층 이상, 그리고 지하 삼 층 이상입니다. 그게 이제 비상방송 설비 설치 대상 규모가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준비하실 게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단독 경보형 감지기, 메모 한번 하세요. 예, 단독 경보형 감지기 설치 대상도 아마 시험장 들어가시기 전에 한번 준비할 만한 문제 같습니다. 그거는 저희 일 차 필기 교재나 교재 내용들이 있으니까 일단 그 단독 경보형 감지기하고 비상방송하고, 예, 그건 한번 준비를 좀 하셨으면 하고요. 일단 이건 암기 문제입니다. 십팔 년도 일 회차 문제였고요. 층수가 십일 층 이상인 경우 십일 층 이상의 층입니다. 십일 층 이상의 층에 설치하도록 하고 있고요. 그러면 지하층수 삼 층 이상이고 지하층 바닥의 길이가 천 이상일 때 지하 전층에 설치하도록 하고 있고, 터널은 길이가 오백 미터 이상일 때 설치하도록 하고 있었습니다. 여기 설치 대상 묻는 문제였고요. 이 번은 P형 수신기에서 예비전원 시험하는 방법과 양부 판단 기준에 대해 설명하시오라는 문제인데, 우리 수신기 기능시험 열 가지 있잖아요. 그죠? 통공동, 절저저, 예비, 음표. 예, 그 중에서 이제 예비전원 시험 나오게 된 거고요. 예비전원 시험은 그냥 뭐였어요? 예비전원 시험 스위치를 누른다. 이게 끝입니다. 실제 누르고 있다라는 거죠. 예비전원 시험 스위치가 one button 스위치라고 했었잖아요. 그죠? 예비전원 시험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상용 전원이 차단되고 자동으로 뭘로? 수신기 내장되어 있던 배터리 전원으로 수신기 전원 공급하는 걸 말합니다. 그게 예비전원 시험. 그래서 일단 목적은 예비전원의 전압이라든가 용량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확인하려고 하는 거고요. 뭐 일단 시험 방법은 요거밖에 없죠. 일 번밖에 없습니다. 예비전원 시험 스위치를 누른다. 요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누르고 있는다 아니면 누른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가로 굳이 있을 필요는 없고 누른다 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때 뭐가 되는 거예요? 예비전원 시험 누르면 교류 전원이 개로되고 하는 얘기는 교류 전원이 꺼지고 차단기 내려가고 예비전원으로 전환된다는 얘기입니다. 결론은. 그래서 이제 교류전원을 끊고 예비전원으로 전환시키는 릴레이가 있는 거예요. 예비전원 공급되는지 확인하는 거죠. 그거 확인하고, 그리고 이제 전압계 또는 전압계도 이제 확인해야 되겠죠. 예비전원 투입됐을 때 전압계 정상인지, 그리고 전압 정상 표시등, 엘이디 이런 것들이 정상태가 정상인지 확인하고요. 그리고 예비전원 스위치를 정상 위치로 했을 때가 다시 놨을 때죠.
예비전원 시험 눌렀다가 손 놓잖아요. 놓으면 예비전원 시험 다시 튀어나옵니다. one button 스위치니까. 그럼 다시 교류전원 투입돼야 되겠죠. 상용전원. 그렇게 했을 때 다시 릴레이가 동작되어서 다시 교류전원이 폐로된다는 얘기가 뭐예요? 다시 이어진다는 얘기죠. 교류전원이 연결되어서 전기가 정상 공급되는지를 확인한다. 그게 끝입니다. 네, 이게 끝입니다. 이게 끝. 뭐 가후 판정 기준 예비전원 전압 용량, 그리고 절연 여부 이런 것들을 확인하겠다. 이렇게만 작성하시면 되는 문제죠. 자, 삼 번 문제는 이제 수신기 공통선 시험인데, 우리 수-, 공통선 시험은 뭐였어요? 수신기상에서 뭐 한다고 했죠? 공통선 한 선을 제거, 분리시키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공통선을 제거한 다음에 이 공통선 한 개가 담당하는 경계 구역의 수가 몇 개 이하? 일곱 개 이하인지를 확인하는 게 공통선 시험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시험하는 방법은 공통선 한 선을 제거 후에 무슨 시험한다? 도통시험. 그럼 도통시험 했을 때 단선수가 몇 개? 일곱 개 이하인지를 확인. 그게 끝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목적 보면 하나의 공통선이 담당하고 있는 경계구역 수가 일곱 개 이하인지 확인. 또는 이제 하나의 공통선이 담당하고 있는 그 경계구역 수가 법정 기준에 만족하는지를 확인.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법적 기준에 만족하는지를 확인. 그러면 이제 시험 방법으로는 수신기 내 단자대에서 뭐 한다고요? 공통선 한 선을 제거시킨다고요. 그래놓고 무슨 시험? 도통시험 방법에 따라 도통시험을 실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통시험에 따라 도통시험 실시하면 돼요. 도통시험 실시. 지금 문제가 도통시험하는 방법 물은 게 아니니까. 그럼 도통시험 실시해놓고 단선 표시되는 거죠. 이 앞에 표시했고요. 단선이 표시되는 경계구역수를 확인하는 겁니다.